무더위에 다들 건강하십니까? 네, 건강관리 좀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 지금 이 요한계시록 9장 하반부인데 여섯째 천사의 나팔, The Sixth Angel's Trumpet, 여섯째 천사의 나팔, 즉 여섯째 천사가 나팔 붐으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심판과 재앙에 대한 내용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데, 우리가 지난 시간에 좀 어려웠지만 다섯 번째 천사의 나팔 재앙은 그 하늘에서 땅에 별 하나가, 무저갱의 열쇠를 가진 별 하나가 떨어져서 그 무저갱의 열쇠를 여니까 거기에 화덕에 아주 연기가 나오고 그 화덕의 연기 속에서 황충이 나왔다고 했습니다. 황충재앙인데 이것은 그 인간의 영혼과 정신을 파괴하는 영적 재앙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내내 뭐 인간의 영혼과 정신을 파괴하는 게 아니고 5달 동안 괴롭게만 한다고 했는데, 오늘 여기 여섯 번째 나팔재앙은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 쓰인 이 사단과 그 추종 세력이 힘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엄청난 재앙인데요. 이들의 재앙은 어떤 사람에게 임하게 되는가? 거기 우리 13절, 14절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13절, 14절 시작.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들으니 하나님 앞 금제단 네 뿔에서 한 음성이 나서 나팔 가진 여섯째 천사에게 말하기를 큰 강 유브라데에 결박한 네 천사를 놓아주라 하매. 그러니까 이 큰 강 유브라데에 네 천사를 결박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지금까지는. 그런데 이번에는 이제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 때 하나님 앞에 그 금제단에서 한 음성이 나서 이 뭐라고 하는가 하면 14절에 나팔 가진 여섯째 천사에게 말하기를 큰 강 유브라데에 결박한 네 천사를 놓아주라. 7장 1절을 보실까요? 7장 1절. 이 일 후에 내가 네 천사가 땅 네 모퉁이에 선 것을 보니 땅의 사방에 바람을 붙잡아 바람으로 하여금 땅에나 바다나 각종 나무에 불지 못하게 하더라. 그 14만 4천, 14만 4천 명이 그 인치시는 동안에 이 네 천사를 그 네 모퉁이에 서서 땅 사방에 바람을 붙잡아 두겠다는, 바람은 전쟁을 가리키는데, 근데 이번에는 이제 이 여섯 번째 나팔 재앙에서는 유브라데 강에 결박한 네 천사를 이제 풀어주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유브라데에 결박한 이 네 천사는 당연히 악한 천사이고 그 악한 천사와 그 사주를 받은 세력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그래서 이들이 하는 임무는 15절 네 천사가 놓였으니 그들은 그 년올일시에 이르러 사람 3분의 1을 죽이기로 준비된 자들이더라. 얼마나 죽여요 사람을? 3분의 1을 죽인다는 거예요. 네 천사가 이제 풀려나면 이들이 하는 일은 그 년올일시, 즉 하나님께서 예정한 때, 즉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하에 이 사람 3분의 1을 죽이기로 준비됐다는 것. 오늘 이 지구촌의 인구가 80억 정도 되는데 80억 가운데 3분의 1이면 얼마예요? 60억만 해도 한 20억 아니에요? 엄청난 대전쟁이 유프라테스 강을 근거로 이제 발생하게 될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자주 제가 말씀드립니다만 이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략의 이 전쟁이 그 전쟁으로 확대되지 않기를 바라는 거예요. 그런데 충분히 확대될 가능성도 아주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 시대는 그야말로 예수님의 재림이 아주 임박한 그런 시대, 자다가도 깰 그런 시대라고. 모든 게 다 풍성하지만 그렇지 않은 것처럼 살고, 모든 게 부족하지만 또 궁핍하지 않도록 사는 거예요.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네 천사가 놓였으니 그들은 그 년올일시에 이르러 3분의 1을 죽이기로 준비된 자들이다. 악한 천사와 그 악령의 세력을 받은 그 수종 세력들, 이런 세력들이 인류의 3분의 1을 죽여도 그 전쟁의 살인까지도 하나님의 주권과 허락하에 있단 말. 마귀가 우리를 공격해도 하나님이 허락하신 범위 내에서밖에 공격할 수 없는 원리와 마찬가지. 어디에 그렇게 될까? 거기 보면 16절 마병대의 수는 2만만이니 내가 그들의 수를 들었노라. 사도 요한이 그들의 수를 들었다는 게 마병대 수가 얼마예요? 2만만. 2만만이면 2만 곱하기 만이니까 2억 아니에요? 2억. 2억의 군대가 유브라데에 이렇게 집결하는 거예요, 지금 중동에서. 아마 중동에서 일어날 가능성이 아주 많은데, 어떻게 이게 가능할까? 아마 중국이 가담하면 가능할 것 같아요. 지금 이 성경대로 만약에 지구촌은 양분이 된다면 우리 뭐 윤석열 대통령도 우크라이나를 방문하고 왔다는데 결국 우리 남한은 이 미국과 일본 그리고 우크라이나, 서방 진영, 호주, 뉴질랜드 이렇게 다 뭉칠 것 같고, 그 다음에는 다른 세력은 이제 러시아와 중국 그리고 이 북한에서도 지금 은밀하게 지금 그 용병을 러시아 전쟁에 파견했다고 하는데 뭐 확인된 사실은 아니지만 아무튼 그런 소문이 있다고 그래요. 북한 정보통에 의하면. 그리고 결국은 이 세계가 아마 그 유프라테강 근처, 이 유프라테강은 이스라엘의 이 동쪽 경계를 가리킵니다. 근데 거기가 뭐 아수르 땅도 있고 여러 나라의 집결한 지역이에요. 인류 문명의 이 티그리스강과 유프라테스강은 4대 문명의 발상지 중에 하나죠. 그래서 거기에 이제 모이게 된다는 거예요. 얼마가 군인이 2억 명이. 그래서 전 세계에 이제 전쟁이 일어나면 그 전쟁이 얼마나 대단하겠냐면, 여기 지금 마병대 수가 2만만이 그랬는데, 마병대라는 건 당시에는 뭐 말이 끄는 그런 수레겠지만은 요새로 말하면 탱크, 장갑차 뭐 이런 것에 해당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17절 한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이 같은 환상 가운데 그 말들과 그의 탄 자들을 보니 불빛과 자주빛과 유황빛 호심경이 있고 또 말들의 머리는 사자 머리 같고 그 입에서는 불과 연기와 유황이 나오더라. 사도 요한이 지금 환상 가운데 보니까 그 말들과 그의 탄 자들을 보니까 불빛, 자주빛, 유황빛, 호심경이 있고 말들의 머리는 사자머리 같고 그 입에서는 불과 연기와 유황이 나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주빛, 불빛, 자주빛, 유황빛 이게 뭐겠습니까? 아마 뭐 핵무기가 터져서 나오는 그런 빛이라고 할 수 있겠죠. 또 여러 가지 뭐 이번에 미국은 우크라이나에 집속탄을 지금 공급하기로 했다고 하는데, 집속탄이라는 건 뭐 말 그대로 총알이 한 방만 날아가는 게 아니고 엄청난 양의 총알이 그 안에 들어가 가지고 아주 폭발한다는 거 아니에요. 이거 어마어마한 거예요.
그 말들과 이에 탄 자들을 보니 불빛과 자주빛과 유황빛 호심경이 있고 또 말들의 머리는 사자머리 같고 아주 강하고 용맹스럽다는 거죠. 그 입에는 불과 연기와 유황이 나오더라. 불과 유황, 연기와 유황. 우리 그 소돔 고모라 성이 범죄함으로 하나님께서 심판하셨는데 그 유황불 심판을 받았단 말. 그 성경은 이 유황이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 사용됐는데 말세에도 이게 전부 다 이 화약이 총탄 화약이 다 유황 아니요. 그래서 이 사도 요한이 2000년 전에 이 놀라운 환상을 본 사실이 이제 곧 성취될 것 같습니다. 이제 뭐 다시는 뭐 이제 중국과 미국, 러시아와 미국이 다시 화해될 기미가 보이지 않고 아주 양분이 됐단 말이죠. 이제는 완전히. 그걸 알 수는 없지만 아무튼 지금 이 시기는 황충의 재앙, 정신과 영혼을 핍절하게 만든 것뿐만 아니라 이제 물질과 그 다음에는 인명에도 엄청난 피해를 가져다주는 이런 일이 발생하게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우크라이나에서도 뭐 하루에 죽는 사람이 얼마나 많겠어요. 러시아군이나 뭐 우크라이나군이나 치열한 뭐 백병전인데 그 무시무시하게 지금 아마 이 전쟁은 그 핵전쟁일 가능성이 많단 말. 아직까지 뭐 일본의 핵무기 떨어진 이후로는 그 핵무기를 던져서 지금 전쟁을 한 데가 없지만 지금 러시아에서는 공공연하게 이 서방과 미국을 향해서 3차 세계대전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그 참 입에도 담기 무서운 말인데 지금 서슴없이 지금 푸틴이나 그 밑에 2인자 입을 통해서 계속 압박한다는 말. 불과 유황과 연기, 이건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 사용했다는 거. 호심경이라는 건 이 적의 화살이나 칼로부터 지킬 수 있는 그 흉갑이라고 할까요? 흉갑. 그러니까 아마 요새로 말하면 뭐 한 탱크 정도 생각하면 될까? 탱크가 아주 유황 화약을 품으면서 전진한 모습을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일들이 이제 여섯 번째 나팔을 불 때 생기게 된다는 것. 또 입에서는 불과 유황과 연기가 나온 건 이 폭격과 뇌격을 가리키고, 또 19절 이 말들의 힘은 입과 꼬리에 있으니 꼬리는 뱀 같고 또 꼬리에 머리가 있어 이것으로 해야 되라 그랬는데, 말들의 힘이 입과 꼬리에 있다는 것. 입은 말하자면은 전투력을 가리키고 꼬리는 거짓 선전을 가리킨다는 말. 입은 두목, 꼬리는 선전하는 무리. 아무튼 아주 엄청난 전쟁이. 근데 놀라운 사실은 18절 이 세 재앙 곧 자기들 입에서 나오는 불과 연기와 유황으로 말미암아 사람 3분의 1이 죽임을 당하니라. 이 죽임을 당한 사람들은 어떤 사람인가? 말하자면 하나님의 인을 받지 못한 사람들이 그렇게 심판을 받는다는 말. 엄청난 전쟁을 당하고 수많은 사람들이 죽음에도 불구하고 문제는 그들이 회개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거기 한번 보실까요? 20절에 이 재앙에 죽지 않고 남은 사람들은 손으로 행한 일을 회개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여러 귀신과 또는 보거나 듣거나 다니거나 하지 못하는 금, 은, 동과 목석의 우상에 절하고 또 그 살인과 복술과 음행과 도적질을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그러니까 여기 지금 3분의 1이 죽는데 일시에 3분의 1이 죽어도 회개하지 않고 여전히 아주 하나님 말씀을 거역하고 대적하고 나간다는 말이에요. 이 불택자들의 특징이 그거예요. 끝까지 회개치 않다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결국은 멸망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우리는 여기에 해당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 마지막 시대에 우리도 하나님을 거스려서 행하는 모든 우상숭배, 그 다음에는 거짓말, 도적질, 이런 것들을 우리가 철저히 회개할 것입니다. 음행, 회개하란 말. 하나님께서는 이 사람들이 회개하기를 천년이 하루같이, 하루가 천년같이 이렇게 기다리시지만 마냥 내내 그렇게 하시지는 않습니다. 반드시 끝이 있고 반드시 심판할 때가 온단 말이에요.
요새는 그야말로 뭐 눈만 뜨면 그 전쟁의 기사, 그 다음에는 자연재해 기사, 아마 전 세계적인 것 같아요. 이게 보니까 아주 그 마지막을 장식하는 그런 현상들이 너무너무 많이 일어납니다. 20절 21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0절로 21절 시작. 이 재앙에 죽지 않고 남은 사람들은 선으로 행한 일을 회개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여러 귀신과 또는 보거나 듣거나 다니거나 하지 못하는 금은 동과 목석의 우상에 절하고 또 그 살인과 복술과 음행과 도둑질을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회개라는 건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셔야 회개가 되는 거기 때문에 이 불택자들은 멸망받기로 작정된 자이기 때문에 끝까지 회개하지 않는 거예요. 이 재앙에 죽지 않고 남은 사람들, 그러니까 이 재앙에 죽은 사람이 3분의 1이니까 아직 죽지 않은 3분의 2가 있는데 그런 현상을 보고도 회개하지 않고 오히려 우상 숭배한다는 거예요. 이 우상의 특징을 여기 자세히 설명해 놨는데 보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고 다니지도 못하는 금, 은, 동, 목석으로 만든 게 전부 다 우상이에요. 원래 크리스찬들이 이렇게 뭐 이 금은 동철로 뭘 만들어서 섬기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많은 오늘 우리 시대는 아마 돈이 우상이에요. 돈, 사업, 직장, 이게 다 우상입니다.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아무리 돈을 많이 벌어도 없는 것을 여기고 나가면 되는 거예요. 옛날에 이병기 목사님은 하나님이 돈을 주시면은 뒤에다 놓고 하나님만 쫓으라는 거예요, 항상. 하나님이 돈을 주시면은 돈 쳐다보지 말고 돈은 뒤에다 놓고 하나님만 계속 쳐다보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돈이 우상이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게 돈이 우리 삶에 필요하죠, 당연히. 그래서 그 돈을 부릴 줄 아는 그런 주인이 돼야지, 돈이 주인이 돼가지고 자기를 이끌어가는 그런 인생을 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멘. 네. 그러면 아무리 돈이 많아도 그게 우상이 아니에요. 현대인의 우상은 아무튼 돈, 성공, 성공이 우상 아니에요. 성공.
사업이나 직장에서는 성공, 이게 다 우상이라. 다 우상 그의 숭배에 말하자면. 또 성경은 골로새 3장 5절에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그랬으니까 탐심 우상이라. 이런 것들을 철저하게 우리는 회개하고 이 마지막 시대가 된 줄 알고 우리 주님만 바라보고 나가네. 우리는 뭐 아무리 전쟁이 일어나고 어려움이 있다고 해도 거기에 대한 두려움이나 낙심이나 좌절을 해서는 안 된다는 말이에요. 반드시 이 세상은 불로 심판을 받도록 이 간수된 바 됐기 때문에 하나님의 시간표대로 가고 있구나, 이걸 인식하면서 더 정신을 바짝 차려서 이 슬기로운 다섯 처녀처럼 이 등과 기름을, 여분의 기름을 잘 준비하는 삶을 살도록 하는 거지, 이게 우리로 하여금 공포심을 조장해주는 메시지는 아니에요. 다시 13절에 보시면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들으니 하나님 앞 금제단 네 뿔에서 한 음성이 나서 나팔 가진 여섯째 천사에게 말하기를 큰 강 유브라데에 결박한 네 천사를 놓아주라 하매 그랬습니다. 여기 그 하나님 앞 금제단 뿔에서 한 음성이 났다. 이 금향단, 우리 성도들의 구원과 하나님의 의로운 심판을 위해 지금 신원하고 부르짖는 이 기도라고 할 수 있겠는데, 하나님 앞 금제단 네 뿔에서 한 음성이 났단 말. 하나님의 음성이죠. 여기는 믿음의 단이고 또 거기에는 순교자들이 있는 곳이란 말. 이들이 어느 때 우리를 신원해 주지 않겠습니까? 하는 이런 탄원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 때 이제 유브라데강에 묶여 있는 이 네 천사를 풀어놓을 건데, 그 네 천사, 이 네 천사가 그 년월시에 하나님이 예정한 때에 이제 사람 3분의 1을 죽이기로 준비됐단 말이에요. 어디에 이것이 가능할까? 문자적으로 이렇게 보는 사람들도 있고 상징적으로도 보는 사람들은 사탄과 그 세력의 엄청난 큰 세력을 가리킨다고 하지만 이거 문자적으로도 얼마든지 성취될 수 있는 거예요. 2만만이면 2억 명인데 말이죠.
놀라운 사실은 우리는 동방의 끝자락 극동에 있는 작은 반도 국가인데 저 유럽의 나토 사무처장이 우리나라까지 찾아와가지고 도와달라는 거 아니에요 지금. 적극적으로 끌어다니는 거예요 지금. 이게 전 세계 모든 세력들을 지금 다 규합하는 거예요. 러시아는 러시아대로, 그 다음에는 서방은 서방 진영, 서방 진영대로. 결국은 한판 크게 붙는 거예요 이제 말하자면. 그러니까 인류의 3분의 1이 죽는 결과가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1차 대전 때는 뭐 한 1,000만 명 정도 죽었다 그러고, 2차 대전 때는 뭐 민간인까지 하면 한 5천만 명이 죽었다고 합니다. 또 이 모택동이가 집권해서는 한 8천만을 죽였대, 중국 사람. 그런데 이 3차 대전 핵전쟁이 일어나면 이건 이제 한 3분의 1이니까 한 25억에서 30억이 죽는 거예요. 물론 우리는 죽어도 다시 사는 영생을 얻은 자이기 때문에 그런 것에 대한 두려움을 가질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나 이 불택자들에 대한 이 엄연한 심판이 있음을 순교자들의 탄원에 응답하고 계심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 이 시대가 어느 시대인가 이거 좀 잘 깨닫는 게 참 중요할 것 같고, 그 다음에 그런 면에서 이 종말론적 신앙 이거 갖는 게 참 좋을 것 같아요. 놀라운 사실은 그 20절 21절 하반절에 그 살인과 복술과 음행과 도적질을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이런 어마어마한 일을 보고도 회개하지 않을 사람들은 회개 안 하고, 하나님이 택한 백성들은 성령을 보내주셔서 이 회개의 영을 부어주시고 회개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말씀을 어기고 미워하는 거, 이게 살인이고, 또 점치는 식으로 뭐 예수 믿는 거, 이건 복술이에요. 그 다음에 음행, 이건 도덕적 음행뿐만 아니라 마음이 하나님을 멀리 떠난 거. 그 다음에 탐심, 도적질, 이게 다 이 하나님을 거스리는 죄들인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철저하게 회개하고 우리가 주님의 재림을 기쁨과 감사함으로 준비하며 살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합시다.